의상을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아유 안녕하세요. 의상, 야 이거 참외 꼭다리를 참외 이파리를 <laughs> 연상케 하는. 예.
참외 의미로 해서 파란색을 입고 왔어요.
예. 아, 초록색으로. 지금 보시면 이제 뒤에 그림도 이제 참외는 노란 이 과일이 노란색이지만 예, 그 줄기나 이런 잎은 초록색이잖아요.
네. 네. 네네네.
예, 그 줄기와 잎이 없으면 참외 열매가 달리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어떤 선구자적인 역할을 하기 위해서 예, 그런 모습으로도 해주셨는데 자, 불러주실 노래가 어떤 곡일까요?
네. 네. 오라버니요.
누구의 오라버니일까요?
나의 오라버니를 찾으려고 여기로 올렸었는데 오라버니가 계실려나 모르겠어요.
네. 아, 여기 계신 분 중에 오라버니 찾으시려고 그래요.
네.
한번 잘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같이 뭐 식구예요? 동네 사람들이에요? 소리 질러!
질러!
어휴, 집구석이 많이 왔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자, 불러주실 곡 진영수 이 오라버니 여러분들 박수로 청해 들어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죠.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월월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는 어느 가슴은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 영원한 오라버니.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 영원한 오라버니, 내 영원한 오라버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어떻게 좀 예, 점수 잘 나와가지고 의상값은 좀 뽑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아유, 어서 오십시오.